<laughs> 야, 내려다보는 거 왜 이렇게 창피하냐? 이런 한숨 쉬는데 괜찮은 거겠죠? 내가 맞췄는데 너무 억울해. 왜 이렇게 잘 나와?
어지러워요.
어지러워요. 처음 화석. 처음? <laughs> 아, 사골. <laughs> 아, 진짜 창피해. 겁나 웃기네. 내가 <laughs> 아, 잠깐만. 아, 밥 먹는데 콧물이 나와. 진짜 죄송해요. 깨비가 돈은 안 나오겠지? 깨비가 돈은 안 나올 거야? 설마.
어지러워요.
이게 나온다고?
어리요.
저거 잡고 싶은데. 그냥 해볼까? 알았어.
아이고.
내가 훈프로님만 믿는다?
예병.
때에서 왼쪽 오른쪽. 와, 이 반대로는 했었는데 이렇게는 안 했네. 와, 나 지금 한 대 얻어맞은 것 같아. 계속 이 반대로 하고 있었는데 맞네, 맞네, 맞네. 고양님 안녕. 슈맘의 마리오 카트. 나 마리오 카트 살려. 뭐야!
어리요.
야, 깨비 잡어. 깨비 잡어! 깨비 잡어. 깨비와의 전쟁을 선포한다. 깨비 잡어. 나 한 마리도 못 들었는데 깨비 잡어. 앞으로 깨비만 노린다.
겨우 왔어요.
도. 뭐야? 여긴가? 여긴가 보다. 아니야, 여기 아니었어. 아, 뭐야? 뭐야? 뭐야, 이 새끼. 이게 뭐야? 미안해, 미안해. <gasps> 어떡해. <laughs> 헐! 사라졌어. 아, 여기 있다. 아, 여기 있다. 입니다. 씨, 파리 새끼. 없어. 와, 나도 저거 갖고 싶어. 저 조각상. <laughs> 왜 이렇게 커요? 되게 크다. 시리얼은 첵스가 맛있죠? 잘못 봤어. 문어님이 이상한 얘 이것 봐! <laughs> 나랑 똑같은 생각했다니까. 잘 세워볼게요. 잘 세우면 또 잘 서. 이거 봐. 잘 섰어. 근데 내가 또 신경 안 써주지? 지가 알아서 누워있는다? 아, 자기야, 제발. 방금 뭐야? 이거 맞아? 오, 알겠나? 네 개의 사당이 교차하는 곳 이라네. 사라졌어. 와, 리얼하지 않아요? 지금 더빙 진짜 지렸다, 지금 진짜. 와.
나이테루 바카린 뭐 무슨 코네코짱 막 이런 노래 가사가 뭐였지? 마이코노 마이코노 코네코짱 아나타 노 우치와 도코 데스까 나나나 나마에 오 키테모 와카라나이 <laughs> 이러지 않아? 나나나 오치 오 키테모 와카라나이 <laughs> 냥냥냥냥 손 냥냥 냥냥냥냥. 아, 걔 진짜. 와, 근데 진짜 게임이 그래픽이 진짜 리얼하다. 진짜 사람 같아. <laughs> 저, 아, 씨. 안 돼! 내 말! 내 말 때리지 마! 씨, 너 저리 가. 안 돼! 안 돼! 야, 내 말 죽었어? 어디 갔어? 엥? 아. 오오오오. 지진 났어. 오, 씨. 틀어주면 사람이 마음이 좀 낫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만들잖아. 안심을 하게 만들어. 무너지는 건가? 가운데로 도망쳐. 가운데로? 가운데로? 아! 어!
Shake off the chains you're running free.
그 다음날로 옮겼다가 잊어버렸거든.
아리님 크리미를 오늘 데려오고 오늘 보내는 건데 크리미에게 영상편지 하세요.
네, 영상 편지 하나 하겠습니다. 크림이 잠깐 동안이지만 즐거웠고 가서 잘 살아라.